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은희 한장 주시 주 안에서 이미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해라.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 직업 주 안에서 이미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눈을 떼어서 주님 만든 성도 겠네. 주 안에서 이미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찬양 한 곡 더 드리고 말씀 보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비밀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의 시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우리로 당할지라도 주의 빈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의 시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마다 주의 빈길 달리며 밤이라 부르기 온 세상에 나가세 외칩니다. 나가세 주여 불러 나가세 주의 힘만을 위하여 목숨과 바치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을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없이 패하고 주의 빈길만이 영광시 모두 위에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의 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이 시간 은혜 나누기 소망하는 말씀은 민수기 제34장입니다. 이 이른 시간에 은혜 나누기 소망하는 말씀 민수기 34장입니다. 민수기서 34장, 우리 화면 모니터를 보면서 가지고 계신 성경책을 귀로 들으면서 눈으로 쫓아가면서 같이 합독하십니다.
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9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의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피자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이 되어 이 시대에 우리의 땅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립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를 고민하며 거룩한 믿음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오던 내용 한번 오늘 또 합니다. 민수기 34장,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이죠. 성경을 누가 썼습니까 하면 하나님이 썼다고 말씀하는데, 그럼 모세오경을 누가 저술하고 썼습니까? 그럼 모세가 썼다고 하는데, 넓은 의미로는 하나님이 저술했습니다. 모세가 썼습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감으로 모세가 지었죠. 저술했죠. 모세오경 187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50장, 창세기부터 50장, 40장, 27장, 36장, 34장. 저희가 민수기 이제 36장까지 하면은 이제 신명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민수기 제34장은 약속의 땅의 경계와 땅 분배 책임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정할 수 있겠습니다. 약속의 땅의 경계, 약속의 땅을 차지할 경우 어떻게 경계를 나눌 것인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것을 벌써 계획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땅 분배를 하면서 책임자들을 누굴 세워주실 것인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섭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34장에서 마지막 36장까지 내용을 모두 다 이 세 장, 민수기 끝나는 36장까지, 오늘 34장부터 36장까지를 이 내용들은 모두 다 가나안 토지 분배와 관련된 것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련의 규례를 주신 것은 이 당시 이스라엘이 그 길고 험하던 출애굽 광야 여정을 끝내고 이제 곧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정복전쟁을 개시할 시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점령해야 할 땅의 경계와 정복사업이 끝난 후 그 땅의 분배 책임자 및 기본 방법들을 사전에 분명히 정해주심으로써 이스라엘이 인간의 판단만으로 땅을 더 차지하거나 어느 지파는 더 차지하고 어느 지파는 덜 차지하고 서로 분쟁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정해주심으로 이스라엘이 인간의 판단으로는 만으로는 땅을 더 차지하고 덜 차지하고 하는 어리석음과 민첩한 첨예한 이해가 엇갈릴 수 있는 땅 분배 과정의 혼란이 야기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땅 분배에 관한 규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런 규례들이 주어진 배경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건적 배경은 이미 앞에 우리가 33장에서 언급한 바가 있죠. 한편 오늘 34장으로부터 36장 제3장에 걸친 토지분배 관계법이 첫 장인 오늘 제34장 본장은 약속의 땅 가나안의 동서남북 경계선을 선정해 주시는 전반부 1절에서 15절, 오늘 34장 1절에서 15절 내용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가나안의 동서남북 경계선을 설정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또한 그 땅을 이스라엘 각 개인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분배해 주는데 책임자로 참여할 자들을 임명하는 그 내용은 또한 16절로부터 29절까지 후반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땅을 이끌어갈 책임자는 누구신가 대해서는 오늘 34장 16절로 29절 후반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약속의 땅 가나안의 위치와 범위는 인간의 마음대로 대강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끼리 정치적 또한 더 나아가 이 당시에도 정치, 경제가 군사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각축 서로 대립하고 경쟁하고 분쟁하는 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확히 규례를 주시며 그 책임자들을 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5대양 6대주라고 하죠. 세계의 대통령, 물론 하나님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우리 인간의 사람들의 대통령은 세계 선진 강국인 미국의 바시로 시작되는 분이 누구예요? 바보가 아니라 바이든이죠. 바이든. 바시 시작되니까 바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보가 뭐냐? 바라볼수록 보배로운 사람이 바보예요. 우린 바보의 삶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잘났다고 천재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죠? 여담으로 말씀드리지만 나는 천재다 하는 사람은 주위에서 싫어합니다. 천하에 재수없는 사람, 우리 약자라고 하죠. 우리 젊은 사람들이 부르 천재. 저 사람 천재야? 천하에 재수없는 사람이야? 남에게 왕따 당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세상에 육적으로도 왕따 당해서는 안 되지만 영적으로 왕따 당하면 안 돼요. 나만 기도드리고 나만 무엇을 하고 나만 뭐라고 나는 나는 나는. 하나님은 없어요. 내가 했더니 뭐가 되고 내가 했더니 뭐가 되고.
우리는 어리석어서 이 더운 이 4층에 넓지만 저렴하게 수개월에 걸쳐 와서 물론 금액을 깎은 것이 아니라 서로 합의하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좋은 데 갈 수도 있고 욕심도 부릴 수 있지만 하나님이 일을 벌이는 것이 문제지 우리가 사람의 계획으로 다 그것을 다 우리가 준비한다고 하나님이 개입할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잠언 16장 3절이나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며 우리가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잠언 16장 3절에 나오며 빌립보서 1장 6절에 우리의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내가 계획을 다 하고 내가 어떠한 것을 다 하겠다고 계획 다 하고 1차, 2차, 3차 재정 또는 나 주위에 있는 일꾼들 내가 다 모은다 하여 그 일을 완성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우리는 그분께 맡기며 우리는 그분의 충성된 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오늘 민수기서 제34장 가나안 땅 토지를 분배를 통하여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사방 경계를 미리 정하시고 그것을 특히 이스라엘에게만 허락하신 땅입니다. 이처럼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구약시대 육적 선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구속사를 전개하실 것을 예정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결정하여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이 더 좋아 보인다, 저 땅이 더 좋아 보인다, 저 땅이 더 크다, 작다를 우리 인간이 논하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저기 땅이 비싸다, 저기 집을 사면 올라갈 것이다, 강남이 땅이 좋다, 어느 순간 강남이 지진이 있다, 그럼 다 폭망할 것입니다. 지진 강도 1, 2가 가끔 오간다, 강남이 아무리 좋아도 다 떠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인류 역사 만물을 삼라만상과 역사를 전개하신 분은 우리를 예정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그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로 결정하여 주신 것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럼 가나안 땅이 무엇입니까? 적과 꿀이 흐르는 기막힌 낙원의 땅이 가나안이라고 말씀하는 분이 있는데 궁극적으로 보면 그 가나안 땅이 그것이 아니라 그건 눈으로 보이는 육적인 가나안 땅이고 진정한 우리의 영적인 가나안 땅은 무엇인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더 많이도 더 작게도 아닌 바로 그 땅을 정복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구약시대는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신약시대까지 전시대의 선민을 위하여 예언하신 천국은 인간이 만들거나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예언하여 주신 땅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 이하의 산상수훈의 첫 번째 팔복 중에 심령이 가난한 그 다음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다 천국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걸 차지하려고 하는데 하늘나라의 땅을 오늘도 평수를 늘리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에 내 땅이 몇 평이 있습니까? 2,000평, 3,000평 숫자로 논할 수 없지요. 이 땅에서 돈을 많이 가지고 어마어마한 사람이 겨우 천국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 천국에 갈 때 관에다 금괴를 놓아가지고 갔습니다. 천국에 가보니 보도블록도 다 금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은 너무나 고생해요. 어깨에다 막 금을 지고 다닙니다. 금을 지고 다녀요. 다른 분들은 좋은 낙원에서 서로 찬양 부르고 즐길 때 이 양반은 어깨에다가 그냥 금괴만 지게 지고 다니듯이 다닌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규례대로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셨는데 둘째로는 사실 이 당시에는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정복전쟁이 개시조차 안 되었습니다. 사실은 서로 정복하고 싸우고자 하는 시초가 개시되지는 않았지만 그 땅이 과연 이스라엘이 것이 될 것인지 아닌지조차 판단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미 그 땅에 이스라엘이 것이 된 것으로 간주하고 그 분배 책임론자까지 다 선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는 천지의 창조주이시요 주관자이신 하나님께는 그 마음 먹은 것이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이 이사야서 45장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날 우리가 이 당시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멀어진 것도 무엇일까요? 죄로 인하여 하나님 귀가 둔하여 손이 짧아 눈이 어두워 듣지 못함도 아니요 보지 못함도 아니라 너희와 나를 가로막힌 죄로 인함이라 말씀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성경이 그토록 거듭 약속하고 있는 천국도 현재 우리 눈으로는 볼 수 없으나 하나님 분명히 예비하셔서 필히 우리에게 펼쳐 보여주실 것입니다. 아울러 훗날 백성끼리 땅 문제로 분쟁이 생길 것을 염려하여 미리 책임자를 정하시고 또 그 분배 방법으로 인간끼리 토론이 아니라 인간끼리 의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제비뽑기 방법이 규정되었습니다. 이것은 함께 선민이 되어 구속사의 축복을 같이 나누는 그러한 자들끼리는 하나님 안에서는 이해타산으로 인한 갈등이 있어서는 안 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해타산 갈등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제비뽑기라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이사야서 5장 8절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있는지 제가 참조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도 배워서 이 귀절이 늘 생각나는데 쉬운 말씀으로 땅의 전토의 전토를 가옥의 가옥을 연하여 이어서 차지하려 하는 자여 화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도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립니다. 이사야 5장 8절 가옥의 가옥을 연하여 전토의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지어다.
화 있을진저. 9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움지라도 거할 자가 없을 것이며. 이사야 5장 8절에 전투의 전투, 땅을 다 연이어 차지하려고 하는 자, 가옥이 있는데 또 가옥을 집을 더 차지하려고 하는 자, 화 있을진저 미리 말씀하시며, 9절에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인구가 5천만이 대한민국이 좀 넘는데 주택이 2천만 3천만을 향해 가고 있는데 집이 부족한 자가 많아요. 더 많습니다. 집이 왜 2천 가구 3천 가구 집이 있으면은 가구가 아니라 2,000채 3,000채 있으면 집이 모자라지 않을 것 같은데 왜 모자랄까요? 빈집도 있습니다. 또 집이 한 가구, 한 채 한 명씩 삽니까? 두 명 또는 세 명, 뭐 더 사는, 요즘 핵가족 시대라도 3명, 4명 이상 사는 가정도 있죠. 이제 10년, 20년, 30년 인구가 줄어들고 국가정책으로 출산 장려 정책을 하고 초고령화가 뭡니까? 노령화 사회로 접어들었죠. 그 이후로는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었죠. 초고령화 사회가 무엇입니까? 70세 이상이 인구가 20% 이상이 훨씬 넘어가면 이제 초고령 사회입니다. 5명 중에 1명은 70세 이상이에요. 그러면 5명에 2명은 거의 50대 이상입니다. 노인이 전철이 길게 좌석 7명, 8명 앉는 좌석이 다 노인석이 되고 3명씩 앉는 좌석이 유아석이 되는 그러한 시대가 2050년에 도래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집이 남아 돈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집에 좀 살아주세요. 먼지가 나고 관리비가 드니까. 빈집도 공동관리비가 들어갑니다. 100가구, 200가구, 수백 가구 이상 된 데는 공동관리비가 있죠. 관리해야죠. 우리 집에 좀 살아주십시오 하는 시대가 우리나라도 2040년대, 특히 50년대 넘어가면 도래할 것입니다. 이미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땅을 차지하려는 자, 땅이 있는데 차지하고, 그래서 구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은 내 것이다. 땅은 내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에도 말씀하고 있죠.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저희 것이고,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땅을 준다 그랬어요. 땅. 세상에서 권총을 쏠 때 어린아이들이 전쟁놀이 할 때 권총 쏠 때 어떻게 합니까? 죽이고 쓰러지면서 흉내낼 때 어떻게 합니까? 총 맞으면 총 그러면서 죽습니까? 땅땅땅 하면서 죽지요. 땅에 가서 땅. 우리는 하나님 앞에 땅을 기업으로 유업으로 받은 사람인데 이 땅에서 우리가 차지하려고 애쓰지 말고 우린 가야 할 본향의 땅이 있습니다. 집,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그 땅을 위하여, 그 거처를 위하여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처소를 예배로 주신 요한복음 말씀, 예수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승리하며 이 땅에서 우리는 정령 썩어 없어질 것을 차지하려고 분주히 돌아다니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말씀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소유하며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공평한 저울과 추와 에바와 흰의 사명을 감당하여 오늘도 내 주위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사명을 가지고 불러일으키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의 것을 차지하려는 것이 다 땅을 차지하려는 것이죠. 하늘에 신령한 것, 우리에게 영원한 약속을 주신 그 땅, 오늘 약속의 땅의 경계와 땅 분배의 책임자들을 세워주신 하나님이 민수기 34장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기업을 이룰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일창만 하고 우리 기도드립니다. 주여! 여호와의 이름을 감당해서 이스라엘을 물려사오니 이 민족을 기도하게 도와 주옵소서. 믿음을 서게 도와 주옵소서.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 주님 아버지, 우리의 영원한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있음을 고백하며 그 가야 할 진정한 본향을 위해 준비된 자들 다 되게 인도하옵소서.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